십일 개월 전부턴 알고 있었지 날 만지고 싶나?
음, 그래, 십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곧 일 년.
어, 알고 있었지. 날 만지고 싶나? <laughs> 하여간 이놈의 인기는 현아탄을 넘어서도 드로아이도 오천 원. 음. 드로아이, 닉네임이 드로아, 드로아이어가 뭐야? 메탈슬러그 묵음이네요. 음. 아이씨. 아니, 이렇게 비슷하게 어떻게 만드는 거야, 비슷하게? 어? 음, 그래요. 신입사원 사천이백 원 보겠습니다. 신입사원.
진주모님 왜케 주글주글 못해요? 앞에서 누가 보고 있어요?
네.
진, 아, 진주모님이 콜랩이신데 언제부터 콜랩이셨지?
네, 콜랩 직원분도 있으시고 엄마도 있어요. 캐산 선생님.
우왕 진주모님이 콜랩이라니.
음.
코 큰 사람은 언제나 환영이야. 이제 코 큰 아저씨랑 한솥밥 먹는 거 너무 부럽다.
아, 맞아요. 케이님도 콜랩 했었고.
어, 이거, 이거 저거시네, 저거. <laughs> 입고 있는데. 콜랩에 준 거 아니야? 응?
응.
어.
케이님님도 이제 여기 보시면은 케이님 사인이 있긴 한데 케이님도 콜랩이어가지고 네.
음. 아니, 들었어요. 근데 뭐,
음. 킹 오브 키라고. 아, 케이님
야, 콜랩에는 스트리머 몇 명, 저기 뭐지? 방송하는 사람 몇 명이냐 그랬거든요.
<laughs> 김성근 며칠 전에 떨어졌네.
음. <clears throat>
<laughs>
네, 감사합니다. 근데 언제부터 콜랩이었죠? 투? 그러지 말고, 어? 지난선 배출이 사람한테 하는 거냐고. 어제 많이 들은 부분 육천 원. 어제 많이 들었니? 음. 아니, 그니까 원곡이래, 원곡을! 그 느낌을 그대로 어떻게 하는 거냐고! 응? 뭐 어떻게 변형시키는 거야, 이거 도대체? 어?
얘는 그냥 그 원곡에서 그거 음을 그대로 이렇게 이렇게 바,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 참, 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음, 아이고 그냥. 아, 제작자가 그 노하우 안, 아, 이거 되게 어려운 거지, 그지 이거? 나는 빅맥 천 원, 빅맥.
참깨빵 위에 참깨빵 두 장, 특별한 참깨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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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깨빵까지 빠빠빠라빠.
자, 음주의 위험성 이천 원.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 여대생 세 명이 국보 삼십일 호인 경주 첨성대에 올라 기념사진을 찍다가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이들은
올, 뭐라 올라갔다고? 디바이쭈 사천 원. 자, 여러분 치우고 커피 한 잔 갖고 올게요. 강정결 시켜놨답니다. 어, 풀곡 들으셔. 대신 광고 한번 누르겠습니다. 좀 당신 마 이거 갔다 오는 길에 어? 강정결 걸렸어. 일단 광고 뿅이고 끝까지 들으세요. 광고 뿅. 아씨. 저의 마. 이 새끼만 그냥. 대장 영화 예고편 만 오백 원.
여러분, 간만에 또 시청자 고민 상담 하겠습니다.
뭐야 또?
한 1시간 정도만 할게요. 자, 순서대로 갑니다.
고생충?
자, 뿅! 자, 오늘의 고민 상담 시작해 보도록 해요. 포토샵으로 먹고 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실력 좀 봐주세요. 할 수 있나 없나. 이렇게 간단간단하게 하면 좋아. 와, 저는 어렸을 때 어쩌고 저쩌고 하지 말고 그냥 당장.
굶어 죽으면 좋을 것 같아. 아니 세상에 자기가 노인이라는 사람인데 키 설정을 했대. 이제 처음 하는 거다. 그러니까 움직임 자체가 예사롭진 않은 건 맞아. 어, 움직임 자체가 상당히 예사롭지 않아. 그건 인정해. 아이고 난! 아이고 난! 아이고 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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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아이고 난! 아이고 난! 알았어 알았어. 아 이런 스타일? 뭐야? 왜 그만둬? 이제 지금 파악 다 했는데 왜 그만둬 왜? 어? 뭐라고? 이제 얼굴 까고 하는 것 예전에 하, 하던 놈 같은데 이제 얼굴 까고 하는 같지?
이게 뭐야 임마. 뭘. 음.
돈 좀 버냐? 개노잼. 니 하는 플레이보이 예전에 하던 놈 같은데 이제 얼굴 까고 하는 같지? 돈 좀 버나? 개노잼? 뭘 알아? 어?
얘는 그냥 큰일 나려고 그냥.
니 하는 플레이보이 예전에 하던 놈 같은데 이제 얼굴 까고 하는 같지? 돈 좀 버냐? 뭘 알아? 나를 뭘로 보는 거지? 지금 나 케인이란 사람을 뭘로 보는 거야? 지가 킹오브 구십오를 잘 잘하면 제일 잘하는 거지 뭐? 이, 이? 이 케이, 이, 이 케인님한테 하는 소리가 뭐? 니 하는 플레이보이 예전에 하던 놈 같은데 이제 얼굴 까고 하는 같지? 돈 좀 버냐? 개노잼 뭘 알아? 지가 킹오브 구십오를 하면 했지. 어? 하면 했지 뭐? 어디 감히 케인.
아이 뭐 여기 배경 그냥 해가지고 뭐 나도 뭔 뭐 엄청난 대작이라도 되는 줄 알았네 그냥. 음.
왜? 플레이가 생각보다 까다로웠지? 케인 닉네임 한 판 해요. 나가!
대작은 뭐요? 좀 고문한 다음에 사용시켜야 돼. 안녕하는
안녕!
안녕.
오늘은 엔딩송이랑 어, 아이디 부르는 거 없이 갈게요. 모두 모두 안녕!
안녕. 안녕.
안녕이에요.
안녕이었어. 어. 안녕이었어요. 어. 어제 재밌게 잘했어요. 어. 요즘 인싸들 보는 애니 이천 원. 어제 재밌게 잘했습니다. 아빠. 아, 수학님 너무 잘해. 기분 너무 잘해. 아, 여친을 어떻게 빌려 임마! 아이씨. 아싸 그냥 삼천 원. 바질인가요? 잠깐만. <laughs> 잠깐만. 이게 벌써 만들었어? <laughs> 아우 잠깐만. 근데 이거 키보드에 키보드하고 모니터에 그 전자기기에 물 안 들어갔을까? 음. 음.
아, 진짜 하필이면은, 어? 내 방송 보는 시청자한테 걸려가지고 이런, 이런 걸 만들어짐 당했네요. 예. 아, 안 되는데. 응? 예. 제가 미안합니다. 응? 음. 너무너무 부끄러운 시청자입니다. 예. 죄송해요. 음, 예. 자, 마이너스 천삼백. 아, 그 징그럽게.
코끼리 끼리 끼리 코끼리 코 길고 크고 길고 크고 코끼리 코 코끼리 끼리 끼리 코끼리 코 크고 길고 크고 길고 코끼리 코 쭉쭉쭉쭉쭉 물을 빨아서 코끼리의 코가 시원하게 흥 하고 뿌려줘. 코코코코코 코가 막히면 코끼리의 코가 시원하게 흥 하고 불어줘.
어머, 물고기 입장에서는 저거는 죽는 거 아니야. 아이, 뭐 이렇게 사천칠백 원이나 있어 그냥. 광고병이야. 이리에 써야 되는 건데 그냥. 응? 자, 사실 오래전부터 천백 원 광고 중인데요. 어, 만약에 이게 좋은 영상이면 잠깐 멈출게요. 광고가 보여주는데. 자, 나쁜 영상이라서 안
사실은 오래전부터 당신 같은 남자를 기다려왔다오.
솔직히 나도 그랬어.
정말로?
뻥이야.